안녕하세요. 시로하입니다. 오늘은 실버 트롤 탐방기 딩거편, 리시도 안 하고 가는 저 사이코 딩거입니다. 먼저 전적부터 볼까요? 이 딩거 유저는 확실히 트롤 유저. 라이엇은 왜안 잡는 거지? 전적을 쭉 내려봤는데 확실히 계속 트롤했네요. 그럼 계속 영상 보러 가볼까요? 야 밀었으면 와드하라고 안하고 뭐해 처음 갱당했으면 와드하겠지 아니 이걸 안한다고 얼마나 처트롤 지수했으면 저런거야 좀 와드 좀 해라 딱 보이는데 어이가 없네 무슨 서폰 유저가 와드도 안하냐 또 당하지요 죽고 이제 오픈한다고 할거입니다 아니 무슨 하루종일 시야안하니 정글이 왔는데 또 죽는다 하 아니 거기서 왜 졌냐 써 피가 없는 것도 아니고 피가 많은 놈이 하루 종일 믿음만 있어라 라이어사 정지 좀 부탁해 저렇게 하고 죄 없는 카서스한테만 뭐라 하네요. 에휴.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저는 편집하러 갑니다. 구독 안 눌러 주면 저주할 거야. 이런 패작 많나요 참고로 한섬만 이런 거 같아요. 다른 나라 차이가 확실히 나와요. 었습니다